안녕하세요. 구십사 년생 스물여덟 살 김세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저희 오디션에 참가해주신 지원 동기를 좀 들어보고 싶어요.
음, 제가 처음에 이렇게 연기 시작하면서 막 작품 이렇게 들어가면은 제일 해보고 싶었던 게 웹드라마였거든요. 아무래도 요즘에 유튜브가 굉장히 활성화돼 있으니까 저를 좀 알릴 수도 있고, 제가 이렇게 좀 이 작품과 잘 되면은 또 저의 좋은 영상도 남길 수 있고 해서 모든 게 다 제가 하고 싶었던 것들이어서 제가 지원을 하게 됐어요. 네.
혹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시나요?
어, 엠비티아이 거, 며칠 전에 했었는데 제가 두 개가 나왔거든요. 첫 번째는 아이에스피, 그 I로 시작하는 거였고요. 두 번째로는 아예 다른 게 나왔어요. E. E로 시작하는 게 나왔어요. 처음 주변 사람들이 저를 봤을 때 되게 개구장일 것 같다라고 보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. 근데 알고 보면은 좀 소심한 면도 있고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두 개가 나왔나 봐요.
평소에 동안이라는 말씀 좀 듣는 편이신가요?
네. <laughs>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그 보신 영상 여신강림 그 볼 때 그거 촬영할 때는 고등학생 고일 막 일, 이 이렇게 봤는데, 근데 요즘에는 또 그렇게 많이 막 어리게는 안 보시더라고요. 이십 대 초반?
아,
네. <laughs> 외적으로는 동안? 그래도 나이에 비해 어려 보인다는 거? 그리고 내적으로는 잘 들어주는 것 같아요. 저는 좀 화가 많이 없는 편이라 가지고 좀 긍정적이게 생각하는 그런 거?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.
캐릭터들 중에서 본인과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는 캐릭터가 있을까요?
펜트하우스 그런 것도 해보고 싶어요. 막장 이런 거. 좀 많이 유해 보이고 부드러워 보일 것 같고 막 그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, 가끔 가다가 제 눈빛 보고 좀 냉정한 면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좀 냉정하고 <laughs> 그런, 그런 걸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, 아, 뭐 세, 아, 지금 생각나는 게 없네요. 와, 그렇게 이쁘게 입고 갔다고 누나? 어. 너 남자친구 있잖아. 나! 아, 근데 남자친구 있는데 거기 남자애들 오는 동창회를 갔다 온다는 게 말이 돼? 아, 왜 이렇게 그냥 진짜 짜증나. 그리고 내가 맨날 말했지. 너 내 눈에만 이뻐 보이는 거 아니라고. 아, 다른 남자애들 눈에도 이뻐 보인다니까. 근데 그거 알지? 너도 너가 이쁜 거 알지? 어. 그래, 너, 너, 너! 누나 이쁜데, 진짜. 내가 쿨한 척해서 쿨한 줄 알았지? 아니? 아니? 아니, 나 하나도 안 쿨해. 내가 누나 동창회 갔다 온다고 한 순간부터 진짜 화가 그 머리 끝까지 치밀어 올라서 내가 무슨 생각까지 했는 줄 알아? 그래! 그냥 지구 폭파시켜버리려고 그랬어. 집 밖으로 한 발짝도 못 나가게. 하, 알긴 아냐? 진짜 짜증나게. 아, 몰라. 그냥 잘 거야. 네. 조금 떨렸어요. <laughs> 특기를 준비, 선택사항으로 준비하라고 써놓으셨는데 혹시 몰라서 춤을 조금 준비했는데 오디션 가서 춤춰본 게 처음이어가지고 <laughs> 너무 떨- 여기까지.
감사합니다.
진짜 짝, 짝.
약간 키랑 김동희 섞인 느낌. 대본이나 이런 거 좀 읽고 어 뭐라 해야 되지? 그 캐릭터 연구하는 게 되게 좋았어요.
음, 맞아. 발음이랑 발성이 쪼여 있는 느낌이 들어서 연기는 나름 괜찮아.
음.
연기는 나름 괜찮은데.
첫 번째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웹드라마를 찍으면은 아무래도 팬층이 생기잖아요. 그래서 그런 저도 그런 팬층을 <laughs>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었고, 제가 주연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드라마 한 편을 또 같이 이렇게 제작해 볼 수 있다는 게 그게 제 최종 그건 것 같아요. 나에게 연기란 랜덤이다? 흔한 말일 수 있는데 제가 해보고 싶은 거를 할 수 있는 직업이잖아요. 원래 제 꿈이 수의사였거든요. 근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그냥 수의사 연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렇게 다양하게 해볼 수 있어서 랜덤인 것 같아요. 화이팅! <laughs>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네.